매도존을 보고 보고 지금 매도로 대응하고 있는데요. 대응하고 있는데요. 자, 요거 자, 매도를 자, 추가를 시킵니다. 자, 추가를 시키겠어요. 자, 매도, 예, 그렇게 해서 자, 매도로 추가가 되었습니다. 아, 요것도 추가를 하겠습니다. 자, 이것도 추가를 하나, 어, 추가를, 자, 추가를 합니다. 조금 그 사가 좀 빨랐네, 그죠? 직전 고점을 기다렸으면 좋았는데, 아, 직전 고점을 기다렸으면 좋았는데, 자, 사를, 사가 좀 빨랐고, 예, 오도 자, 진입을 시켰습니다. 지금 오까지 지금 진입을 시켜 놓고 있고요. 아, 오까지 진입을 시켰는데, 자, 오가, 자, 이 층이 됩니까? 예. 자, 오가, 오가, 자, 이 층. 예, 그렇게 해서, 자, 오는 이 층을 시켰습니다. 오는 어, 직전 고점에다가 어, 받쳐놓고요. 자, 지금 오가 진입이 되어 가지고, 자, 오는 일단 이 층을 했고요. 자, 사도 여기서, 자, 사도 그냥 지금 사도 일단은 자, 이 층을, 자, 사도 자, 이 층을 했습니다. 이 층 했던 사를 갖다가요, 아, 고점에는 오를 두고 어, 이 층은 사를 갖다 중간에서 다시 한번 매도로 자, 진입을 해, 해봅니다. 자, 사, 예, 사를, 예, 그렇게 해서 사를 자, 진입을 했습니다. 지금 보면은 선물 수급은 지금 매수로 올라오죠. 어, 매수로 올라오고 코스피가 이상하게도 조금 강하게 들어온다 이런 생각이 지금 들고 있거든요. 자, 이거 지금 쭉쭉 빠져야 할 지금 그런 그런 처지인데 이상하게 지금 보면 코스피가, 예, 일단은 사는, 자, 사는 일단 이 층을 했습니다. 코스피가 어, 지금 생각외로 강하게 올라온다 이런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코스피, 우리 선물 수급이요, 코스피 영향을 받는 것 같습니다. 의외로 좀 코스피가 강하다 이런 생각이 들고 있는데요. 일단 뭐, 어, 그, 그렇게 뭐 큰, 저 틱 차이가 나는 건 아니니까 일단 사를 진입시켜 놓고, 어, 예, 일단은 자, 사를 갖다가 진입을 시켜 놨습니다.
좋았던 한 칠십 몇만 원까지 그 수익을 가져갔었는데 그 익층 못한 거는 좀 그렇네요. 그죠? 여기서 그냥 익층을 다 해야겠어요. 지금 보면은 코스피가 좀 생각외로 강하게 지금 올라오고 어, 있어요. 예, 그래서 그냥 여기서 다 올청합니다. 예, 그래서 사를, 자, 사를 익층을 했습니다. 대로 그냥 다 그냥 올청을 하겠습니다. 올청을 하고 한, 어, 스위칭을 해야 돼, 어, 해야 될 것 같아요. 자, 지금 코스피가 상당히 강하게 올라오고 있어요. 자, 저도 뭐 여기서 그냥 올청을 하고, 어, 수익 주는, 예, 수익 주는 대로, 예. 자, 자, 쓰리는, 자, 익청을 했습니다. 어, 익청을 하고, 어, 스위, 어, 스위칭을 하겠습니다. 어, 장을 갖다 매수로, 자, 장을 갖다 매수로 돌리겠습니다. 어, 그냥 올청을 갖다 해야겠습니다. 자, 아까도 한 칠십, 칠십 한 이만 원 이상 수익이 됐는데, 자, 그걸 익청을 못하고, 어, 못하고, 그냥 여기서 수익 주는 대로 그냥 익청을 하겠습니다. 지금 그리고요, 코스피가 상당히 강하게 지금 올라, 올라옵니다. 예, 그렇게 해서 일단은, 자, 이도, 어, 익청을 했습니다. 저는 다 그냥 올청을 하겠습니다. 아, 그러면 오십만 원은 그냥 넘어가네요. 아. 자, 우리가 두 번에 걸쳐서 그 수익, 큰 수익을 갖다 익층을, 익층할 시간이 있었는데, 어, 아무래도 장을 갖다가, 아, 저 매수로 봐야 되겠어요. 예, 그래서 이제 한 개 남았네요. 자, 올청을 하고요. 어, 저거 고점 올라올 때 매도하지 마세요. 어, 매도하지 마시고, 어, 매수로 봐야 됩니다. 매수로, 매수로, 매수로. 아, 지금 코스피가 아마 추경안, 아, 그거 삼십, 삼십구 조가 시중에 돈이 풀리죠. 그게 아마 경기 부양책으로 작용하는 것 같습니다. 코스피가 상당히 강하게 올라오고 있어요. 어, 상당히 강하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예. 아, 이거, 이거, 요거, 저, 익층돼야 돼요. 아, 안 되면 안 돼요. 요거, 예, 요거, 요거 익층돼야 돼요. 자, 익층을 해놓고, 자, 욕심내지 말고요. 아까 우리가 칠십, 한 이만 원 이상 되는 것 같았는데, 그걸 익층을 못했어요. 예. 자, 그리고 고점 오면은 매도하지 마시고, 자, 지금부터는, 자, 시장을 다 매수로 봅니다. 매수로. 매수로. 아, 코스피가 상당히 강하게 지금 들어오고 있어요. 예, 아이고, 자, 요거 익층돼야 돼요. 자, 두 틱이나 올렸는데, 야, 여기서 올청을 하고 갑니다. 예, 일단 수익을 다 확보를 해놓고, 자, 매수로 시장을, 예, 그렇게 해서 일단 올청을 했습니다. 자, 시장을 매수로 봅니다. 자, 드디어, 드디어 육십일만 이천 원, 예, 십일만 원 빼면은 오십만 원이네요. 예, 오십만 원. 자, 수익을 갖다가 챙깁니다. 자, 우리가, 어, 지금 여기가, 어, 풋이 이 점 오공을 갖다가 간다라고 봤죠. 어, 결국 여기가 풋이 이 점 사팔까지 왔어요. 더 간다고 보고 그냥, 어, 그냥 매도로 했는데, 어, 아무래도 오늘 요 추경안이 이제 어제 합의가 돼가지고 국회를 통과해가지고 오늘부터 시중에 돈이 풀리거든요. 예, 돈이 풀리는데 아마 그 추경안 때문에 코스피가, 코스피가 아주, 아주 그냥, 어, 수급이 좋게 올라왔어요. 예. 그걸 모르고 생각을 못하고 어, 여기서 수익을 주는 것도 익청을 안 했고, 여기서 수익을 주는 것도 익청을 안 했고, 여기서 수익을 주는 것도 익청을 안 했고, 예, 지금, 지금 여기에서, 어, 익청을 갖다가 아, 했습니다. 어, 아무래도 이 추경안이, 예, 우리나라 경기 부양으로 이, 이 코스피가 이 좋아지면서, 어, 그렇지 않고는 뭐 지금 정상적인 수급이면은 이게 오늘 좀 쭉쭉 빠져야 될 그런 장이었는데, 어, 장이 굉장히 코스피가 시장을 지금 받치고 있습니다. 예, 그러나 뭐 오월 삼십일일, 오월 마지막 날 이렇게 또 큰 수익으로, 어, 으로 요 입청하게 돼서, 자, 기쁘, 기쁘고요. 자, 장을 조금 더 지켜보겠습니다.